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고사리 종류거든요. 리기둘라라는 화이테이 리기둘라라는 고사리예요. 아주 멋스럽죠. 지금 이렇게 새 잎사귀가 나오고 있고요. 목부작입니다. 리기둘라 화이테이. 이거는 이게 너무 잎사귀가 길다 생각하시면 잘라내시면 또 신화가, 여기서 신화라고 하진 않죠. 신엽이 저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사리처럼 나와요. 아주 고사리처럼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시기예요. 지금 화이테이 리기둘라, 뭐 아주 멋스러운 그 인테리어 소품으로 아주 좋죠. 그 대형 카페나 이런 데 가면 많이 좀 식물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DP를 해놓는 식물이에요. 리기둘라 화이테이 15만원입니다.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무명 카틀레아, 너무 귀여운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트리시온은 아니고요. 걸프렌드? 그런 아이일까요? 아주 작고 귀여운 아이입니다. 어떤 향이 나는데 이거는 뭐라 표현하기 어렵네요. 향은 이게 걸프렌드 아닐까 싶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거 카틀레아 부작 무명으로 올려드릴게요. 이거 3만원입니다. 다음은 덴시분요. 실제 이름은 그리피시아눔 이렇게 들어왔어요. 저한테 입고될 때는 그리피시아눔. 근데 이렇게 보면 파메리 같은데 약간 잎끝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꽃이 피는 모양이 약간 다른가? 약간 다른 어떤 거가 립부분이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되긴 하네요. 이 아이는 지금 올해 보니까 꽃이 3대 폈던 아이네요. 상당히 묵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렇게 벌떡벌떡 올라온 데가 있어요. 이것도 꽃으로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기도 그렇고요. 튀어나온 데가 많아요. 이거 꽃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는데 이제 펴보긴 해봐야죠. 키는 좀 작지만 벌브스도 괜찮고요. 이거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45,000원입니다. 일단 그리티시아눔을 올려드릴게요. 그리티시아눔 핑크 45,000원입니다.
그 다음 카틀레아, 무늬 카틀레아들이 들어왔어요. 요거는 꽃이 거의 타이완킹 T4라고 정확하게 명칭이 들어오지 않았을 뿐이지 타이완킹 T4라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달팽이들이 이렇게 또 아름답게 농장에서 전체 이렇게 먹었네요. 그래서 요거는 타이완킹 T4로 보이는데 그렇게 올려드릴 수는 없고, 이 라벨을 정확하게 달고 들어온 게 아니라서. 근데 이 아이는 이제 무늬가 좀 있어요. 지난번에도 무늬가 있고 됐었는데 제가 이거는 몰랐던 거고, 농장에서도 이거는 몰라서 저한테 그때 좀 저렴하게 주셨던 거고요. 여기 보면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잎사귀 가장자리로. 요 아이는 확실하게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잎 끝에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예요. 무늬 카틀레아. 이게 타이완킹 T4라고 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제 느낌에는 이렇게 무늬가 이런 식으로 무늬가 들어갔습니다. 요거 무늬 카틀레아로 올려드릴게요. 이 무늬 카틀레아는 20만원입니다. 그 다음 무늬 카틀레아요. 요것도 똑같은 타이완킹 T4처럼 앞에 있는 것과 똑같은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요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요게 신화 같은데 그 신화에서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요 끝에 무늬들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는데 요건 이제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쪽으로 지금 이쪽으로도 나가고 있고 이쪽으로도 나가고 있고 그렇거든요. 요 신화가 물고 나오는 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어떤 무늬를 가지고 나올지. 지금 요 벌브에서 무늬가 더 확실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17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 무늬 카틀레아 3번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신화에서 무늬를 이렇게 물었어요. 이 끝에는 다 당연히 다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무늬, 이렇게 무늬들이 들어가는 카틀레아입니다. 무늬종이에요.
꽃 앞에 있는 그 타이완킹 티프랑 닮았다는 꽃과 같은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거 무니카틀레아 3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얘는 12만원입니다. 이거 번호대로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선 MNR부터 소개시켜 드릴까요? 요 MNR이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아주 귀엽습니다. 꼭 넬리아 크리스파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꽃 모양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넬리아 크리스파타. 요거는 꽃대에 있는 아이로 우선 발송해 드릴게요. 이제 지금이 꽃대에 있는 아이들 마지막이지 않을까, 농장에서 이제 꽃이 안 나올 때쯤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넬리아 크리스파타, 아이고 넬리아라네요. MNR 6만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역시 이름은 없어요. 이름이 없는 아이인데, 노랑도 아니고 연 크림색이거든요. 연 크림색. 아주 귀여운 그런 꽃이에요. 연 크림색. 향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연 크림색의 꽃에 립부분이 약간 붉은색이 도는 그런 아이입니다. 예, 연노랑. 이거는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거는 한 개 들어와 있습니다. 농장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긴 한데 이게 꽃들이 아직 안 펴 있고 분류가 안 돼 있어서 이게 꽃대에 있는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연노랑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신화가 나오고 있는데 안에 꽃잎을 물기는 했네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연노랑 6만원입니다. 아주 귀엽죠? 꽃 모양도 아주 귀여워요. 다음은 이거는 얘도 역시 이름이 없어요. 근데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카틀레아. 아주 예쁘죠? 카틀레아, 이건 소륜이죠? 카틀레아 소륜. 지금은 향을 잘 모르겠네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이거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것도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한 개. 요거는 앞에 거랑 같은 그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꽃이 지고 있어서 앞에 요것과 같은 아이예요. 이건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45,000원이요. 요거는 그냥 핑크 소륜으로 올려드릴게요. 이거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것도 이름은 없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게 브라사블라 계통의 꽃 같아요. 꽃이 그린인데 안에 립 부분이 이렇게 무늬가 좀 들어갔더라고요. 브라사블라 계통의 꽃 같아요. 아주 묵은둥이. 이것도 엄청 오래 묵은 아이고요. 벌브수도 엄청 많고, 네, 이렇습니다. 요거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는 향이 안 나는데, 향을 못 맡겠는데 농장에서는 이게 향이 있다고 얘기하시네요. 브라사블라 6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앞에 그 같은 브라사블라요. 아, 이거 브라사블라도 제가 생각하는 이름이에요. 브라사블라 계통 같아서 브라사블라라고 제가 이름을 지은 거예요. 다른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요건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4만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요거는 감지향이에요. 감지향. 이게 달감자를 쓰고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아, 이거는 지난번에 대품이, 꽃대 있는 아이가 들어왔었는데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감지향. 이거는 일본에서 이렇게 수입돼서 들어오는 그 개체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농장에서 분주를 해서 이게 지금 뭐 한 개 이렇게 있는 거 가지고 왔어요. 이게 지금 신화가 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5벌브, 6벌브, 한 7벌브 정도 신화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감지향. 요 감지향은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10만원입니다. 감지향이에요. 아, 요거 하나 정도는 석고 키우시는 분들은 하나쯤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워낙 향이 좋아요. 그 다음 아주 희귀한 아이가 또 한 개 들어온 게 있는데요. 요거는 호월이라는 아이입니다. 호월. 요것도 감지향만큼이나 향이 엄청 좋다고 하네요. 호월. 호월입니다.
이 호월도 뭐 개체수가 없는 그런 아이예요. 또 이렇게 한두 개 있는 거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요 호월도 같이 10만원입니다. 호월. 요 감지향도 10만원이고요. 아주 작지만 정말 한가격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호월 10만원입니다. 여기 아주 아주 귀여운, 오늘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중진 하이브리드랑 너무 꽃이 비슷한, 근데 이게 분명하게 더 안에 립 부분이 조금 다르네요. 요거는 립 부분에 꽃도 찍었지만 색깔도 찍었지만 립 끝에도 이렇게 라인이 좀 들어갔어요. 아주 예쁘죠. 중순석곡이라고 합니다. 중순석곡. 이 중순석곡도요, 개체수는 많지 않고요. 꽃대가 꽃이 이렇게 한두 송이 붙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중순석곡. 요거 중순석곡은 요 중순석곡은 3만원짜리는 지금 3개 들어와 있고요. 요 중순이 또 하나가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요 중순석곡은 벌브수가 상당히 많죠. 저거의 몇 배가 이렇게 되죠. 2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중순석곡. 요거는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중순석곡. 그 다음 요거는 은영이라는 석곡이거든요. 은영. 위에 꽃이 한 송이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 은영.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두 종류의 꽃이 이렇게 같이 합식이 되어 있어요. 요거 이제 분갈이 하시다가 뭐 옆에 있는 아이가 끼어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죠. 이거는 금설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네요. 금설. 이거는 은영이라는 아이고요. 이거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은영. 아주 오래 묵은 아이죠. 이 정도 되면 굉장히 오래 묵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은영. 이게 핑크, 연핑크 꽃이 피는 것 같아요. 여기 꽃 한 송이 피어 있거든요. 은영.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앞에서 보여드렸던 중순석곡 있죠. 이 중순석곡 특대가 들어왔습니다. 특대 상품이고요. 지금 여기에 꽃이 맺혀 있네요. 이제 꽃이 맺히기 시작하나 봐요. 여기에 꽃이 맺혀 있고요. 요거는 고화도 상당히 잘 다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여기도 꽃대네요. 꽃이 졌나? 된가? 꽃이 진 건가요? 꽃대는 요거는 확실하게 꽃대이네요. 은영, 아니 중순석곡 특대. 요 중순석곡은 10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게 같은 중순이거든요. 요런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귀여운 아이예요. 이게 향은 아주 진하지 않은데 꽃이 또 이렇게 예뻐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석곡이라고 얘기해요. 중순석곡 특대는 10만원입니다. 다음은 석곡 중에서 꽃 모양을 가지고 투구환이, 프릴환이 이렇게 나뉜다고 했었잖아요. 요 미령은 이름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농장에서 이게 미령 같다고 얘기하시거든요. 요거는 투구화입니다. 이렇게 장미꽃처럼 아주 귀여운 꽃이 피죠. 투구화, 미령. 요거는 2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미령. 그 다음 여광이라는 아이인데 여광. 요 여광도 이렇게 투구화입니다. 아주 장미꽃 같죠. 얼굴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 꼭 장미꽃, 정말 장미 같아요. 꽃이. 여광. 요 여광은 30,000원입니다. 석곡 여광 30,000원이요. 그 다음은요, 온시디움 라우덴 제스터 라는 아이예요. 요 앞에 또 다른 이름이 좀 더 있어요. 그거 같이 올려드릴게요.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온시디움 라우덴 제스터. 이거는 벌브들이 비슷한 애들이 너무 많아서 꽃이 피지 않으면 제가 가져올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 농장에서 정확하게 모르시고 해서 이게 꽃이 펴야 하나씩 가져올 수 있는 아이입니다. 온시디움 라우덴 제스터. 요거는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온시디움 코쿨라타. 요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요.
저는 오늘 주로 향들이 안 나네요. 향들이. 이런 데 다 꽃이 졌던 자리고요. 폈던 자리. 그 다음에 지금 신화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신화들이 잘 나오고 있고, 이거 여기는 키우면서 한번 터졌던 자리네요. 레시디움 코쿨라타. 요거는 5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선빈이 꽃이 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 안이 이렇게 리반이 엄청 예쁘죠? 양쪽으로, 이 양쪽으로 간 게 보이나요? 이렇게 됐어요. 선빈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